아주 평평한 종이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구겨보겠습니다. 완전히 완전히 구겼어요. 우리의 인생은요, 지금 죄로 인해서 이렇게 망가져 있고 구겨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핍니다. 내가 사업으로 성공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내가 원래 처음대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지금 이렇게 새겨져 있는 주름들이요, 해결되지가 않아요. 내 마음에 있는 상처들, 아픔들이요, 치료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사슬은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들 때 예수님을 만나면요, 완전히 구겨져 있는 종이에서 그냥 새로운 종이를 내 삶 가운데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이 나에게 정말 실제가 되면요, 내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들, 망가져 있고 더 이상 고칠 수 없는 그런 순간들이요, 완전히 고침을 받아요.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 서비스 센터를 찾아가는 것과 같습니다.